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. 어떤 카메라로 컨텐츠를 만들으셨나요? 어떤 카메라를 제가 새로 사야 하나요? 추천 좀 해주세요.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영상은 오로지 아이폰만으로 촬영되었습니다. 제가 최근에 홍콩 관광청에 추천을 받아서 홍콩에 가게 될 일이 생겼는데, 우리 항상 고민하죠. 어디를 나가게 되거나 여행을 가게 되면 어떤 카메라를 들고 가야 되지? 짐은 어떻게 줄이지? 줄이기보다는 뭘 더 챙겨가지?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어요. 그렇다면 지금 갖고 있는 카메라만으로도 잘 촬영하고 있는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최근에 스스로 좀 증명해보고 싶어서 아이폰만으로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우리가 아이폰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본 카메라 앱은 셔터 스피드, ISO 모든 걸 다 자동으로 설정해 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이 설정해줘서 그게 좋기는 합니다. 다만 이미 설정해둔 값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맛대로 표현하려면 그렇게 원활하게 적용되지는 않습니다.
하나, 둘, 셋.
그렇다면 우리 마음대로, 우리 멋대로, 내 취향대로 만들 수는 없는 걸까요? 블랙매직카메라 앱이라는 게 있습니다. 미러리스 카메라의 역할을 하는 이제 앱인데, 모든 셋업을 제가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상황에 맞게, 내 맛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저도 물론 아직 부족하지만 처음에는 어렵긴 한데 이거를 알면은 어떻게 촬영해야 되는지, 이렇게 하면 어떨까, 저렇게 하면 어떨까, 이런 것들에 대한 감각이 생기고 촬영에 대한 재미가 조금 더 올라옵니다. 저는 필름 영상을 전공한 것도 아니고 영화를 좋아하는 그냥 1인 크리에이터로서 과연 시네마틱이란 무엇일까를 좀 연구해보고, 그런 연출과 우리가 일상 속에서 흔히 보지 못하는 그런 앵글, 그리고 색감, 그리고 거기에 또 들어가는 사운드 이펙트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런 모든 요소들이 총집합돼서 어떤 하나의 시네마틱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우리의 색감이라든지 그거를 표현하고 싶다면 로그 촬영이 필요합니다. 로그 촬영했을 때는 회색깔로 나옵니다. 굳이 굳이 표현하자면 연필로 스케치만 된 그림입니다. 그래서 그 스케치만 된 그림 위에다가 나의 색을 표현하는 것이랑 이미 누군가가 칠해놓은 그림에 내 색을 얹는 것이랑 어떤 게 더 표현력이 좋을까요? 그래서 로그 촬영을 한 다음에 후반 보정 단계에서 내가 원하는 색으로 좀 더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내용은 제가 이번에 가이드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래서 아래 링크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
아까 얘기했듯이 저는 이제 colorist가 아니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 일일이 맞출 수도 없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그 Dehancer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필터는 이 영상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얹는 거라고 한다면, 에뮬레이션은 이 데이터가 갖고 있는 색을 온전하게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한 색 표현이 가능하고 Dehancer가 갖고 있는 그런 LUT profile이 많아서 예를 들어서 뭐 후지필름 LUT이라든지 코닥 LUT, 그 중에서 내 상황에 맞는, 내가 원하는 표현에 맞는 LUT을 선택해서 적용만 시켜주면 손쉽게 color grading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Dehancer를 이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PC에서 작업하는 것, 두 번째는 이제 앱을 사용하는 겁니다. 저는 이제 Final Cut Pro에서 작업을 주로 하는데, 그 이유는 일단 모든 클립을 다 그 Final Cut Pro에 불러와서 그 안에서 제가 작업하고 한 번에 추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 스마트폰 앱에서 하게 되면은 하나하나 적용시켜서 추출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컷 편집이라는 그 후반 과정을 또 한번 겪어야 됩니다. 각각의 클립만 필요할 경우에서는 Dehancer ISO 앱에서 사용하고, 좀 오랜 시간 작업이 필요하다 하는 경우에는 주로 Final Cut Pro에서 사용합니다. 수동 카메라를 사용했었을 때는 이 ND 필터가 거의 필수적입니다. 특히 낮 시간대에 그 선글라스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야간 촬영에서처럼 이렇게 모션 블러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셔터 스피드를 1에 가깝게 설정을 해야 되고, 그렇게 되면은 화면이 밝아지니까 그때 ND 필터의 농도를 좀 짙게 한다든지, Cap Lock인가 그 ND 필터고 이 아이폰 디자인에 맞아서 튀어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걸 좀 낮게 하면 낮은 농도의 필터가 되고, 또 컨트롤하면 이게 짙은 농도의 필터가 됩니다. 어이구.
무슨 이거 다 뭐 맞아? 색감 같은 거 맞아? 노출도 다?
색감?
어.
네, 노출 좀 맞는 것 같은데.
맞아? 오케이. 근데 마지막 날 홍콩입니다. 그래서 가기 전에 침사추이 쪽에 와서 반대쪽에 있는 야경을 이 아이폰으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. 그냥 뭐 해봐 이렇게. 여기 parallax 됨.
야간 저조도 환경에서 퍼포먼스가 조금 들쑥날쑥합니다. 그걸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는 최대한 그 고정된 상태에서 촬영한다는 것이고, 두 번째는 빛이 있는 곳에서 촬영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로그 촬영이 조금 도움이 되는데, 로그 촬영 자체가 노이즈를 개선시켜 주기보다는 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갖고 가야 되면 후반 작업에서 색 보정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더 선명한 그런 색 표현력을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기본 카메라 앱으로 촬영한 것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.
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. 같은 재료라도 얼마큼 더 다양하게 맛있게 음식을 만들 수 있는지. 그러니까 화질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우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보다 더 중요한 요소들도 많습니다. 구도라든지 스토리라든지 기획이라든지 연출이라든지 이런 게 정말 모든 게 다 아우러져서 하나의 영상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많이 촬영해봐야 됩니다. 많이 만들어보고 많이 이거를 다뤄봐야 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이거를 하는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. 그럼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. 형, 근데 창문 봐봐요. 카메라 내려놓고. 아, 저 핸드폰 내려놓고. 오, yes.
근데 오늘 하늘 진짜 좋다.
어, 그니까.